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이렇게 하롱베이로 신혼여행 가기 위해서 지금 출발하려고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지금 우리 손님들이 네 분이 들어오셨습니다. 네 분이 들어오셨는데, 이렇게 한 분은 결혼식까지 가지 못하고 그냥 돌아가셨어요, 한국으로. 그리고 이제 나머지 이제 세 분은 이제 이렇게 맞는 짝을 만나가지고 결혼식까지 하고 오늘 지금 신혼여행을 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하롱베이까지는 보통 1시간 정도 걸리죠. 1시간 정도 걸리는데 오늘은 좀 다른 나라가 틀려가지고 좀 늦게 갔어요. 그런데 늦게 출발합니다. 근데 이제 근데 비가 오죠, 오늘. 요즘 들어서 계속 지금 베트남이 지금 비가 오는데, 이 앞주 월요일 날, 그 다음 주 월요일, 이 앞에 월요일 날, 그때부터 이제 태풍이 오기 시작해갖고 계속 비가 왔었거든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에 하루만 비가 안 오고 계속 비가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비가 올 때 신혼여행 가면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11시에 가면은 1시 정도에는 이제 식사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좀 늦게 오늘 출발하는데, 왜 이렇게 늦게 가냐면은 배 시간에 맞춰서 이제 가야 되죠. 왜냐하면은 오늘 일요일이잖아요. 일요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중국 사람들이 이렇게 여행 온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배 시간을 맞추기 쉽지 않아요. 그래서 배 시간에 맞춰서 우리가 이제 출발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까지는 이제 여기서 하롱베이까지는 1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이제 배 타고 들어가서 동굴 구경하고, 그리고 그 배에서 같이 이제 식사하고 이렇게 이제 돌아오는 그런 코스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이 다 이런 코스를 잡아가지고 이렇게 신혼여행을 가게 되는 것이죠.
하세요 하고 잘해.
요즘 들어서 손님이 좀 늘어난 것 같죠. 우리가 손님이 보면은 우리가 지금 다음 달 26일까지 일정이 잡혀 있거든요. 계속해서 일정이 계속해서 이렇게 결혼 일정이 잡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Chồng em bảo là hôm nay là có cá.
아무 때라도 들어오셔도 되는데 이렇게 날짜에 맞춰서 이렇게 들어오시면 내가 좋은 날짜를 잡아드릴 테니까 이렇게 연락 주셔요.
Chồng em đang bảo là ăn có được không? Em bảo được. Chồng em còn đang lên kế hoạch tối nay chồng em trốn không công ty đi <laughs> uống rượu đây. Chồng em bảo mấy hôm không được đi rồi.
Anh ơi, biển số xe là gì nhỉ? 15A
15B 01989.
15B 1989 à? Ừ, đúng rồi.
Ừ, 01989.
아통, 요 방향이 틀린 것 같은데 이렇게 하나?
새로운 길로 가는 거예요.
에?
새로운 길.
아, 새로운 길로 가?
더 가까워요.
아, 그래요?
네네.
야, 아니, 광행 그 다리가 났는데 그 때문인가?
그쪽 근방으로.
아, 이 하이뽕하고 요 광리라고 그 상당히 그 배로 가면은 그 상당히 뭐 이렇게 기다린 시간도 있고 그래서 상당히 힘들었었거든요. 근데 그 다리가 개통됐다는 소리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다리를 이용해서 가면은 좀 빨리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거리 간 것 같은데 저도 오늘 처음입니다.
Chạy vừa quá đẹp.
보통 우리가 이제 하롱베이를 갔을 때는 고속도로를 타고 갔었죠. 고속도로 타고 가면은 보통 1시간 정도 이렇게 되는 거리인데, 그렇게 이제 오늘은 또 방향이 틀리던 옛날 구도로요, 저게. 그래서 이제 배 지금 이쪽으로 가게 되면은요, 우리 그 시내에서는 변두리로 좀 나가는 길입니다. 그래서 저 옛날에 우리 사무실이 여 근처에 있었거든요. 우리 사무실 근처에 있었고, 그리고 이제 바로 그가 이제 신부들 기숙사도 있고 학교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학당이 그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가면은 사거리가 나오는데, 이렇게 왼쪽에 보면 어학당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기숙사도 있고 이제 그렇습니다.
봐봐.
어이, 민석이 뭐요? 진도가 너무 빨라.
부르지 말고.
그리고 참고로 말씀해드리면은요, 여기 지금 우리가 내가 서 있는 이쪽에서 이 변두리 쪽으로, 이쪽으로 해서 하이뽕 쪽이 결혼을 가장 많이 한 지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가 결혼 업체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 왼쪽에 보면은 이제 시장통이 있는데 옛날에 불났었죠. 우리 사무실이 저기 있었는데 저기서도 이렇게 우리가 보통 거의 한 10년 이상 있었던 것 같아요. 그쪽에서만요.
박사는 물만 주고 우리만 먹을 수가 있어.
어제 나가셨죠? 어저께.
여기서 이제 좌회전을 하게 되면은 이제 전에 이제 다리가 없었던 다리 좌회전을 해가지고 이제 광린을 갔었죠. 근데 우리는 직진을 할 겁니다.
아닌데.
이제 직진을 하게 되면은 다리가 생겨서 바로 이제 다리로 갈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기숙사는 이 어학당에서 여기서 이제 왼쪽으로 하게 되면은 한 100m 정도 가면 이제 어학당이 있거든요. 어학당이 있는데 이렇게 어학당이 있는데요.
마사지 받았어요?
거기서
마사지 맞다. 신부들은
뭐 한 5분 정도 된 거리에가 기숙사가 있어요. 신부들이 이제 이렇게 생활할 수 있는 기숙사가 있죠.
나 안 갔어.
그래서 같이 생활할 수 있게끔 이렇게 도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기숙사는 되도록이면 이제 어학당 가까운 데 있어야 되니까요.
어제 마사지 간 거 오빠 안 갔어요?
여봉봉.
여보.
그리고 여기서 이제 좀 얼마나 갈까요?
귀중한 사람.
한 800m쯤 갈까요? 그러게 되면 이제 옛날에 이제 맞선 봤었던데, 이제 타오벤이라고 이제 맞선 봤었던 곳이 있습니다.
귀중한 사람과 소중한 사람에게
지금 하이퐁은 맞선장 자체가 없어요. 맞선장에서 맞선을 봤었는데, 이 하이퐁에서 어떤 일이 있었느냐면은, 그 여기자가 한국으로 결혼할 것처럼 이렇게 숨어들었죠.
여보봉은 여보는 봉이 아니야.
그래가지고 맞선도 보고, 그리고 이제 마담집에서 생활도 하고 이러면서 그 있었던 것을 그대로 신문에 연재를 했었던 겁니다.
여보는 봉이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그게 문제가 됐었어요.
여보봉.
그냥 신문에 그냥 뭐 대문짝만하게 나오니까 얼마나 시끄럽겠습니까.
여보.
그래서 그때가 이제 4월 초순쯤 될 거예요. 그때 이제 이렇게 문제가 되고, 그래서 맞선장 자체는 안 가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맞선 보는 장소를 회사마다 두고 이제 맞선을 보는 것 같은데, 우리가 이제 맞선 장소를 우리가 우리 회사만 볼 수 있는 장소를 별도로 만들어 가지고 맞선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이쪽에서 이제 이 업을 하게 되면은 경찰들이 도와주고 또 건달들이 도와줘야만이 가능하거든요.
내가 여보를 그동안 너가
그래서 어떤 이제 단속이 나오고 그러게 되면은 이 경찰에서 연락이 옵니다. 오늘 단속 나가니까 조심하십시오. 어디 쪽으로 단속 나갑니다. 이렇게까지도 연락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여기에서 한 15년 정도 일을 했는데요. 아직까지 한 번도 이렇게 뭐 단속에 걸리고 이런 경우는 한 건도 없었습니다.
가장 귀하고 소중한 사람.
그래서 이제 그것은 이제 경찰들하고 관계가 상당히
가장 귀중하고 소중한
그 관계가 좋기 때문에 그런 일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또 이제 우리
나의 사랑.
고실장 가족 중에서 경찰이 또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상당히 도움을 많이 받았었죠.
나의 사랑 여보. 나의 사랑 여보.
나의 사랑 여보, 나의 사랑 여보,
나의 기쁨 여보.
나의
기쁨 여보.
여보.
지금 이 도로가 코로나 전에는 편도 1차선이었습니다.
나의 사랑.
1차선도 뭐 말하자면 중앙선이 없는 1차선이었죠. 그런데 이 도로가 이렇게 그 양쪽으로 이렇게 집을 이렇게 그야말로 뭐 우리가 쉽게 말해서 잘랐다고 할 정도로 이렇게 도로를 넓혔죠.
근데 뭐라, 나의 사랑 나의 기쁨 여보.
지금 편도 2차, 4차선이 돼가지고 지금
나의 사랑 나의 기쁨 여보. 그러니까
우리가 다니고 있는데 도로가 완전히 코로나 전하고 코로나 후하고는
승우 씨, 뒤에 형님 하는 거를 잘 봐봐.
나의 사랑 나의
완전히 틀려졌고, 그리고 또 이제 보면은 하이퐁 보면 다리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말을 가르치면서
다리 넘어서 그 넘어서 쪽이
나에게 외모.
상대방이 받아줘야 되는 거
굉장히 지금 발전을 하고 있어요.
아니, 그
아니에요?
시청이 그쪽으로 오거든요.
받아들여야 게 다 웃으면서 따라하는 거하고 이렇게 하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굉장히 발전을 하고 있고, 이쪽에 그 부동산도 굉장히 이렇게 많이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그 받아주는 게 따라주는 게 상대방이 해주는 걸 해야 되는 거잖아요.
봐봐. 아, 그거를 뭐냐면 승우 씨 먼저 지레 겁먹고 하지 말고.
아, 아니요. 그러니까 그러면 딱 거기에 접어버리는데 어떻게 해요?
아니라니까. 그러지 말고 나는 이거를 원한다. 어? 그러면서 만들어가야 돼.
그게, 그러니까 그거를 저도 하고 싶죠 없는데 여러 번 해봤죠.
한번 해봐봐. 이따가 배에서 한번 해봐. 나랑 넷이 앉아서 보자고 해.
여러 사람 있으니까 부끄러워서 못 온갑네.
부끄러워서 못해.
아이고, 어떻게?
여성의 아름다움은 여성의 특권이다.
이제 이 형님들은 보면은 재혼이잖아요.
여성의 아름다움은 여성의 특권이다.
재혼하고 초혼의 차이가 엄청 커요. 그래서 저 사람들은 저러는데 왜 저러지 하고 비교하면 안 돼.
더 공항.
그러면 상대 입장도 똑같아. 내가 비교하면 상대 입장도 아, 저 언니 남편들은 저러는데? 아, 저렇게 활짝 웃으면서 말하는데 눈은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비교를 하지 말고 아, 우리 신부는 모르니까 이렇게 가는 거예요. 네. 오래, 오래. 점심 때 할 수도 있고.
어제 저녁 내내 잠 안 잤어요.
그런 말을 살짝 하는 거지. 우리 이제 이게 있어요.
잠잘라 하면 자니?
우리 이러면서 이제 바다로 배가 있구나.
메콩강?
네. 아니, 메콩강은 아니에요.
저 호치민 쪽이 메콩강인데?
메콩강은 저쪽 호치민 쪽으로 가야지.
지금 이 다리가 하이퐁하고 광엔하고 이렇게 연결된 다리입니다. 나도 처음 와본데요. 지금 이 다리가 지금 약간 위쪽으로 해가지고 다리가 생겼네요.
노래 부를 때 있어요.
아, 있어요.
노래 부르면 예쁜이들 춤춰.
응. 오늘 내가 비싸게 또 받아야 쓰겠다. 가수가 부른다니.
아, 한국 노래 나온대요?
있어.
아,
콩 세 마리 나와요.
콩새 말이요.
우리 형이 한국 노래 콩새말이 잘 부르잖아.
천안댁은 한국 사람이. 한국 노래가 있대. 오빠가 노래 부르면 예쁜이 뭘 거야?
베트남도
전에 이제 9시가 넘으면은 다리가 없었으면 배가 뜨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었었어요. 그런데 이제 지금 같은 경우는 다리가 있기 때문에 쉽게 이렇게 올 수가 있겠네요.
좋죠.
굉장히 좋아졌어요.
저 행사장에서 보면 제일 앞장에 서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뭐 도로가 완전히 새로 났는데요, 보니까.
앞에서 춤추는 사람.
이제 하롱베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기서 뭐 10분 정도 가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바로 지금 다 왔네요. 보니까 제가 우리 보면은 그 유튜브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회사 선택하면서요. 회사를 선택하면서 유튜브를 이렇게 이용해서 많이 그 회사 PR도 하고 이렇게 상황들을 이렇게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 거기서 선택하면서 이렇게 굉장히 중요한 것들이 있어요. 왜냐하면은 회사 그 선택해 가지고 그 유튜브 말만 듣고 가가지고 피해를 본 신랑들이 의외로 많거든요. 이번에도 이제 오셔가지고 다른 회사에서 많은 피해를 보고 한 1,800만 원 정도 손해를 보고 회사에 왔었어요. 그래가지고 진행을 한 경험이 있는데요. 제가 이제 딱 한 가지만 말씀해 드릴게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유튜브 하면은 제일 먼저 보면은 딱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홈페이지가 있는가 카페가 있는가 그걸 봐보셔요. 그거 보셔가지고 들어가 보시라고. 들어가 보셔가지고 회원이 몇 명인가, 결혼을 몇 명이나 시켰는가, 이런 것들을 한 번씩 체크를 해 보셔요. 그리고 결혼한 사람들이 글을 쓴 것들도 있거든요. 그리고 카페 분위기가 어떤가 이것도 봐보고 이렇게 해보셔요. 카페 같은 게 우리가 지금 한 10,000명쯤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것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그걸 지금까지 이제 이렇게 회원이 늘어날 때 지금 10,000명 정도 되는데 그 회원이 늘어나기까지 거의 뭐 10년 이상 걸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그 결혼 업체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은요, 뭐 한 두 달이면 끝나버립니다. 교육받고 이렇게 1억 보증금만 걸면 바로 나오거든요. 그러나 카페 회원은 두 달 만에 절대 될 수가 없거든요. 그런 것들 참고하셔요. 왜냐하면은 유튜브에다가 말만 잘하고 제목만 잘 달면요, 잘 달고 그러면은 이렇게 해온 그 조회수는 많이 늘어납니다. 그러나 말만 잘한다고 해서 그 회사가 꼭 그게 맞는 그런 회사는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 것들은 이제 검증을 해야 되는데, 홈페이지보다도 카페를 보는 게 더 좋아요. 물론 이제 카페도 있고 밴드도 있고 홈페이지도 있습니다만은 밴드는 아무래도 이제 좀 이제 우리가 이제 글 쓰는 것도 그러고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카페로 많이 하는데, 카페 같은 경우에는 모든 게 다 오픈이 되어 버리거든요. 홈페이지는 가려진 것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회원 수가 몇 명인지도 모르고 그렇기 때문에 카페 보면은 회원수가 몇 명이다. 그리고 이제 어떤 글을 올리면 바로 이렇게 볼 수 있게끔 노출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꼭 보시라고 말씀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유튜브에서 이렇게 아, 우리 회사는 어떻습니다, 어떻습니다 계속 말하지 않습니까? 이런 것을 말할 때에 말만 잘하고 그리고 제목만 야물게 달고 그러면은 조회수가 많이 늘어나거든요. 그리고 또 다른 회사 아니면 또 뭐 좋지 않는 것들 막 비방하고 이렇게 하면 조회수가 많이 늘어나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말만 한다고 해서 그 회사를 달랑 선택하고 가지 말라는 겁니다.
여기는 이제
거기 이제 안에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카페 들어가 보면 분위기를 알 수가 있어요.
대해서 여기는 이제
결혼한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결혼한 사람들이 나와하고 또 말을 또 이렇게 해주고 그러면 도움이 많이 되지 않습니까? 참 이렇게 선택하는데 많이 도움이 되거든요. 그런데 자기 회사를 피하라면서 나쁘게 말하는 회사는 하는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예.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이렇게 이제 상담을 할 때 그 내용하고 그리고 실제로 진행하면서 그 내용하고 어떻게 똑같은가 어디가 다른가 이런 부분들 그렇게 이제 체크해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제 뭐 추가 비용을 얼마나 더 받아버린가 이런 것들 있죠. 굉장히 못된 회사들도 있거든요. 잘못 만나게 되면은. 그래서 이제 꼭 참고해 주시라고 말씀해 드리고요. 요즘 들어서 또 이렇게 자기 그 유튜브 사이트도 아닌데 다른 사이트를 이용해 가지고 올리는 그 회사들도 있더라고요. 그런 것도 이렇게 거기만 볼 게 아니라 카페나 홈페이지를 봐보셔요. 예, 그리고 또 이제 유튜브를 하는데 여자 사진을 자유롭게 올린 이렇게 회사들이 있거든요. 그런 회사들은 쳐다도 보지 말아야 됩니다. 왜냐하면은요, 우리가 만약에 여자 사진을 올려가지고 나이가 몇 살이고 직업이 무엇이고, 그리고 지금 뭐 재혼이고 초혼이고 이렇게 말을 해가지고 만약에 올렸지 않습니까? 그러면 바로 정지 나와 버립니다. 그러니까 그런 사진을 올리고 여자 프로필을 올렸는데도 정지가 안 나온다. 그러면은 그 회사는 어떤 회사겠습니까? 그 회사는요, 회사에 라이센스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회사는 아예 쳐다도 보지 말 필요가 있다. 그래도 그런 회사를 찾아서 가서 이렇게 피해를 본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피해를 보지 말라고 제가 말씀을 해드리는 거예요. 내가 상담을 하면서 그런 상담을 많이 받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도 많이 피해를 보는구나, 이렇게 하는 거죠. 굉장히 그 사람이 이렇게 봤을 때는 똑똑한데도 그렇게 피해를 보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카페라든가 이런 데 보면은 그 사진을 보내줄 때 예쁜 사진만 보내주잖아요. 그러면은 그 회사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 회사만 특별하게 예쁜 여자들만 데리고 있질 않아요. 예쁜 여자들만 이렇게 보내준다는 것은 그 회사에서 이렇게 그 결혼도 시키지 못할 사람들을 이렇게 미리 보내가지고 이렇게 오게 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려는 그런 것이 강하거든요. 이 앞에도 그것 때문에 이렇게 와가지고 우리하고 이제 맞선 진행하고 했었는데 다른 회사 가가지고 1,800만 원 손해를 봤다라고 이렇게 들었어요. 근데 이제 안타깝죠. 돌려받지 못합니다. 그 회사에서도 굉장히 준비를 하고 이렇게 교묘하게 이렇게 안 걸리게 하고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왜냐하면 봐보세요. 사진을 보내줬습니다. 그래가지고 맞선을 이제 보게 되겠죠. 그걸 이제 화상으로 맞선을 봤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냥 보게 되는데, 화상으로 봤었을 때는 괜찮은데 직접 보니까 아니다라고 말하면 어떻게 말하겠습니까? 그 법에 저촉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절대 이렇게 미리 돈을 많이 주지 말고 이렇게 하십시오. 그렇게 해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잘못 오면 당할 수 있고 그러니까 조심들 하시라고 제가 말씀을 해드립니다. 내가 상담을 하면서 그런 내용들을 내가 상담을 많이 하기 때문에 한번 알려줘야 겠다 이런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꼭 참고하셨다가 다음에 피해 보시는 일이 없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다
아이고 더워라.
Đất thì ông đi lau được đồng bào
이게 뭐예요?
몰라요.
아.
라베신. 여 베트남말 라베신 화장실. 그리고 이제 하롱베이가 단장된 다음부터는 이렇게 말이에요. 이렇게 외국에서 손님들이 이렇게 많이 옵니다. 굉장히 붐비고, 더군다나 지금은 휴가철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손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도 이제 배를 잡기가 쉽지 않아서 그 시간대에 맞춰서 이제 출발하는 게 사무실에서 11시에 출발했죠. 아잉, 나하고 모자 바꿨을까? <laughs> 통역해봐야지.
이 모자 가지고 이번
<laughs> 아니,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했어요.
<laughs> 아니야, 난 안 해.
어좀 바꾸라 그래 빨리. <laughs>
<laughs> 이래서 신부가 한번 웃잖아요. 이런 걸 많이 만들어줘야 돼, 신랑이.
오늘 알바야 그건데 잊어버렸어.
오늘 손님들 많네. 관광객들 많아.
깃발이 없을 게 어쨌든 갖고 와서 전부 다 갖고 갈까?
내 선이가 떨어지면 되지.
<laughs>
다른 사람 없잖아요.
트럭마이로 자유분방하게 사면은, 에? 그 문신을 해도 뭐든 상관없잖아. 어? 네가 좋아하려면 하고 말라 말아라. <laughs>
이리 오세요.
다 왔어요? 아니, 아직 안 왔는데.
아니 좀 더 시원해.
아니, 여가 있어야 돼. 잊어버리고 잘못하면. 사람 많아가지고 안 돼.
화장실 갔어.
좀 있으면 올 거야? 아, 여가 있어야 가지 말고. 그래야 안 잊어먹지.
이리 오세요. 예. 예. 예, 예. 여기 와.
언니 안 왔어. 언니 왔다.
예.
갑시다.
자, 안으로 들어가요. 예.
저 따라가세요.
자.
Chị em bảo cái này chị ăn nhiều rồi chị biết để chị danh dự là quan trọng nhất là
예, 따라가야지, 그래. 여기 신부가 여기요, 하롱베이에서 가이드 했다 했던 것 같은데? 맞아요?
아이,
아, 가이드 했다 했어요. 예. 아예 가이드도 했다 했어.
11년.
원래 요리 들어왔는데 여기는 문을 닫아버렸다. 지금 휴가철이기 때문에 손님들이 많습니다. 관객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제 배 잡기도 쉽지 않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제 특히나 오늘 일요일이잖아요. 일요일 때문에 굉장히 그 손님들이 많네요.
여자 한 명만 배려해 주잖아.
보니까 조금씩 바뀐 것 같아요. 내가 그렇게 온 지가 오래되진 않았었는데 여기도 없었거든요. 여기도 이렇게 가게가 없었는데 하나 생겼네요.
저 이제 입장권 끊어가지고 안에 들어가야만 이렇게 있었는데 이게 이제 생겼네요. 그전에는 없었어요, 얘가. 장소가 좋은데 잘 생겼네요.
Đó bây giờ vậy có giờ.